멀쩡한 저를 치매 환자로 몰아 요양원에 가두려던 며느리. 제가 입소하기로 한 날 아침, 며느리 얼굴에 던져준 건 제 통장이 아니라 이것이었습니다. 어느 날부턴가 집안 물건이 자꾸 사라졌습니다. 식탁에 둔 지갑이 냉동실에서 나오고 가스 밸브는 항상 열려있고,
어머니, 또 깜빡하셨어요? 요즘 왜 이러세요? 무섭게.
며느리는 걱정하는 척하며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습니다. 우리 시어머니 벽에 똥칠하기 직전이라고요. 급기야 아들놈까지 꼬드겨서 저를 강제 입원시키자고 하더군요.
여보, 어머니 저러다 큰일 내셔. 내 친구가 하는 요양원 있는데 거기로 모시자. 독방이라 편하실 거야.
기가 찼지만 저는 모른 척하고 며느리가 몸에 좋은 영양제라며 주는 약을 혀 밑에 숨겼다가 몰래 뱉어냈습니다. 입소 전날 밤이었습니다. 잠든 척하고 있는데 방문 밖에서 통화 소리가 들리더군요.
어, 김 원장. 내일 아침에 모시고 갈게. 진단서는 너가 가라로 끊어준 거 있지? 그걸로 바로 입원시켜. 응, 진명이는 어머니 들어가시면 바로 내놓을 거야. 팔아서 반반 나누자. 고생했다.
피가 거꾸로 솟아올랐지만 저는 그 통화 내용을 녹음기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짐 가방을 들고 현관에 선 며느리를 향해 돌아섰습니다.
어머니, 차 대기했어요. 얼른 가시죠.
재촉하는 며느리를 보며 제가 피식 웃었습니다. 아가, 가긴 어딜 가니? 콩밥 먹으러 가야지. 저는 품에서 며느리가 위조한 진단서 뭉치를 꺼내 며느리 얼굴에 확 뿌려버렸습니다.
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
너가 조작한 이 서류부터 우리 집 통장 비밀번호까지 아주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며느리 얼굴이 사색이 되더군요. 제가 바로 녹음기를 틀었습니다. 이거 경찰에 넘기면 너는 사문서 위조, 네 친구 병원은 영업정지다. 네 인생 여기서 끝장나는 꼴 보고 싶니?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더군요. 지금요? 아들놈은 이혼당해 고시원 신세고 며느리와 그 원장은 경찰서 조사실에서 떨고 있답니다. 저는 그 집 판 돈으로 실버타운 최고급 룸 계약해서 아주 편안하고 우아하게 노후를 즐기고 있습니다.